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어, 여러분 그 출입국 관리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민법제론 과목 중에서 이제 국적법은 이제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재외동포법도 제가 한번 이제 강의한 적이 있고요. 오늘은 이제 그 아주 중요하죠, 그죠? 아, 요즘에 외국인들이 많이 늘어나고 또 이제 재외동포를 포함해서 예, 글로벌 코리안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예, 출입국관리법 그 법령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국관리법을 어떻게 예, 공부를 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 게 됩니다. 예, 지금 이제 이 강의를 이제 들으시는 수강생 분들께서도 그죠? 야, 이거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예, 감을 잡기 쉽지 않은 부분이 있을 겁니다만, 이제 이, 이 출입국이라는 거하고 예, 국적하고 이 재외동포하고 이민법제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민법제론 출입국 일에 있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우리 출입국을 한다 그랬잖아요. 이, 이 네 가지 중에 이제 이 출입국에는 이제 우리가 우리 난민법이 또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예, 제한 외국인 처우 예, 기본법이 있습니다. 예, 물론 여기에 이제 사회통합이라든지 난민은 요즘 뭐 이슈가 되는 게 많고요. 그렇죠? 하지만 조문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국적법도 조문이 많지 않습니다만은 예, 국적법은 아주 어렵습니다, 여러분. 의외로 어렵고 또 실무도 아셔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재외동포법은 뭐 지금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적으로 재외동포를 한 칠백오십만 명, 그리고 외국인을 뭐 한 이백오십, 육십 뭐 이렇게 나가고 있죠. 한 적어도 한 천만 명 정도로 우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분야에 대한 수요는 계속 늘고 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여기에 대한 내용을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은 이제 출입국관리법. 참고로 이제 출입국관리법, 그다음에 국적법, 이민재외동포법, 이민법제론은 우리나라에서 제가 유일하게 실무도 하면서 또 이렇게 로스쿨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강의도 하고, 또 이제 또 실무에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이제 배우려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강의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요. 어, 본격적으로 이제 출입국 관리법에 대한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외국인들이 있고 재외동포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제 재외동포 부분은 예, 재외동포법에서 따로 배우기로 하고, 이제 그 외국인들을 주로 이야기를 하죠. 물론 이제 재외동포와 관련해서는 제가 따로 이제 강의를 하겠습니다만은, 재외동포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재외동포는 재외국민이 있고 또 하나는 외국 국적 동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외국 국적 동포라는 말은 사실은 외국인이죠. 그죠? 예, 외국인이지만 일정한 요건에 맞는 경우에는 우리가 동포라는 개념을 써서 재외동포법에 적용을 받음과 동시에 외국적 동포는 기본적으로 이제 외국인이기 때문에, 왜 외국 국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그 요즘 들어서 이제 국적 회복이라든지 어, 역이민이라든지 등에서 이제 복수국적을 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복수국적을 따시는 분들은 이제 소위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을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한국 국민으로서 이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죠. 예, 요것은 이제 그 재외 동포와 관련된 내용들이고, 이 중에서 이제 외국 국적 동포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기 때문에 외국인과 관련된 그런 어, 체류 관리라든지 비자라든지 그런 등등에 대한 예, 적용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을 이제 디테일하게 여러분은 이제 이 수업을 들으시고 앞으로 이제 전문 분야에 나가시거나 또 전문 분야에 있으실 분들은 이제 이게 여러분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어, 유익한 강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외국인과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외국인이 한국에 왜 옵니까? 예, 한국인이 여러 가지 이유로 오시, 오죠. 그죠? 예를 들면은 뭐 첫째는 유학이라든지, 어, 제가 강의하고 있는 이 대학에서도 이제 우리 외국인 학생들, 유학생들도 꽤 있죠. 그죠? 예, 유학생들, 유학이라든지, 예, 또 이제, 어, 어떤 또 취업이라든지, 취업이라든지, 또 이제 결혼이라든지, 우리가 이제 여러분 이제 왜, 어, 결혼 이민자라든지, 어, 다문화 가족이라든지 등등에 대한 아, 내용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또는 뭐 다른 투자라든지, 그죠? 이런, 어, 등등의 이유로 여기 이제 한국에 이제 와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외국인이기 때문에, 외국인이기 때문에 어떤 이유로 이제 한국에 오든 간에 일정한 절차와 법을 따라야 되는 거죠. 많은 법들 중에 하나가 이제 출입국 관련, 입국과 관련해서 출입국 관리법을 이제 보게 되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저하고 출입국 관리법에 대한 내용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수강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관리법에 대해서, 그죠? 법에 대해서. 왜냐하면 관리법에는 이제 시행령이 있고 시행규칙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이 강의는 여러분의 어떤 기초를, 기초를 할까요? 또 이해하기 쉽고 또 전체적인 어떤 그 프레임워크, 어, 체계를 잡기 위한 그런 차원에서 법에 대한 내용을 먼저 다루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은 일선에 나가실 분, 나가셔서 실무를 하실 분들이기 때문에 어, 실무에 대해서도 강, 잠깐 언급을 예, 다음 시간에 이제 한번 말씀드릴 예, 그런 기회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출입국 관리법을 한다는 내용은 이제 이런 거죠. 예, 외국인들이 아까 말씀드린 뭐 결혼이다, 유학이다, 어떤 취업이다 등등을 한국에 왔을 때 우리는 크게 두 가지라는 거죠. 마치 우리 한국인들이 아, 미국에 갔을 때 뭐가 필요합니까? 우리는 그 비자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근데 비자라는 게 필요하고, 예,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나라에 가서 뭔가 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뭡니까? 이 비자의 활동에 맞는 이 비자를 가지고 가겠죠. 그죠? 왜? 예, 우리나라 국민이 낸 세금을 가지고 예, 외국인들을 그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어, 어떤 저기 식생활이라든지 거주라든지 이런 거를 무료로 제공한다는 건 쉽지 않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만은 예, 소득 요건이라든지 뭐 또 학력이라든지 또는 이제 어휘, 어휘라고 하는 것은 예, 뭐 미국으로 말하면 영어라든지 한국으로 말하면 이제 한글 능력, 한국어 능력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criminal, 그죠? Record, criminal record 라고 해서 어떤 범죄 경력은 없는지 뭐 등등을 따져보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이런 것들이 예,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제 한국에 오려면 여러분이 잘 아시겠습니다만 비자를 가지고 옵니다. 이 비자의 종류에는 이따 우리가 다음 시간에 예, 만나볼 기회가 있습니다만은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체류 자격과 연결이 됩니다. 체류 자격, status라고 하죠. Status, 체류 자격입니다. 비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러분 혼동돼서는 안 되는 내용들은, 비자라고 하는 것은 예, 저는 이제 이렇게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이제 극장으로 비유를 합니다. 우리가 극장에 들어가려면 뭐를 사야 되죠? 예, 맞습니다. 우리가 티켓을 사야 되잖아요. 입장권을 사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한국에 들어오려면 입장권을 사야 되는 거죠. 입장권을 그 어떤 자격에 맞게, 그죠? 예. 사가지고 산다는 말은 좀 뭐 돈을 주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어, 앞뒤가 안 맞을 수 있습니다만은 일단 어떤, 어떤 요건을 충족시켜서 한국에 들어와야 되는 그 티켓을 가져야 되고, 그, 그것을 우리나라 말로 이제 사증이라는 표현을 쓰지요. 사증, 그죠? 사증. 이제 이거를 우리가 비자라고 합니다. 이 비자를 가지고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은 일단은 이제 뭐 물론 이제 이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뭐 인터뷰도 하겠죠. 인터뷰. 그다음에 기본적인 요건들, 제가 말씀드린 어떤 그 어학 요건이라든지 또는 어떤 소득 요건이라든지 또는 어떤 그 품행 단정, 여러분이 이제 그 국적법에 가면은 이 품행 단정 요건이 나옵니다. 품행 단정이라면 어, 위 학생은 품행이 단정하고 어, 성적이 우수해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라고 하는 그때 의미의 품행 단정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너무 추상적인 거 아니냐, 어, 명확성의 원리에 반한다라고 해서 헌법재판소에 간 경우도 있었지만, 아, 그렇지 않다라고 해서 예, 합헌 판정을 받은 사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품행 단정 요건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예, 한국의 법을 위반하면 안 되죠. 또, 또 하나는 예, 외국에 체재하면서 어떤 범죄 경력, 일정한 아, 이상의 어떤 그 범죄 경력이 있으면 또 안 되는 경우도 있죠. 예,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이제 사증을 받게 되는데, 이 사증을 뒤에 나옵니다만은 이제 사증을 받게 되면, 사증을 받게 되면 이제 한국을 오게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사증에는 이제 어, 한국에서 받는 경우가 이제 여기 요것을 사증 발급 인정 어, 신청서를 받게 합니다. 예, 요것도 이제 다르죠. 그다음에 사증. 이 사증은 기본적으로 외국 대사관, 그러니까 미국이라고 한다면 어, 미국에 있는 한국 대사관, 예, 일본이라고 한다면 일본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 가서 일정한 서류를 만들어서 그 서류를 제출함으로 해서 비자 인터뷰를 통해서 받게 되죠. 그죠? 예. 근데 사증 발급 인정 신청서라고 하는 것은 한국에서, 한국에서 본인 또는 일정한 자격을 갖춘 어떤 대리인, 대행인 기관들이 출입국 관리사무소를 방문을 해서 거기에 따른 이제 일정한 서류를 충족시켜서 그것을 이제 제출할 경우에는 거기에 따라서 이제 허가를 받고 그러면은 이 신청서를 가지고, 신청서를 하면 예, 이 부분은 좀 실무적인 개념입니다만은 예, 이 신청서가 허락이 떨어지면은 이제 그 일정한 번호가 나옵니다. 번호가. 나중에 다시 한번 제가 이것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서 예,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나오면은 요거를 가지고 다시 이제 해당 그 신청인, applicant, 신청인한테 보내주면 외국에 있는, 예를 들면 일본이다 또는 뭐 미국이다, 필리핀이다 라고 한다면 해당 나라의 신청인에게 보내주면 그 신청인이 그걸 가지고 소위 notice를 들고 통지서를 들고 이미, 이미 이제 통지서를 들었다는 말은 해당 대사관에 이미 이거 정보를 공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 나라에 요구하는, 그 나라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서 요구하는 일정한 서류를 갖춰서 다시 그 해당 나라 한국 대사관에 가서 인터뷰를 통해서 한국에 들어오게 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기본적인 흐름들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출입국 관리법과 관련해서, 출입국 관리법과 관련해서 우리는 어떻게 이거를 우리가 예, 시작을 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거죠. 예.
그 이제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을 위해서 조금 더 편안하게 말씀드리면은, 외국인이 한국에 오면은 한국에 입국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입국을 하게 되고 체류를 하게 됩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여기 자격 변경을 하거나 아니면 출국을 하게 되죠. 이 체류하면서 어떤 이제 예를 들면은 사고를 할까요? 사건이라 할까요? 뭐 이런 등등의 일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예, 이런 모든 일들이 결국은 이 출입국 관리법에, 출입국 관리법에 적용을 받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체류를 하면서, 체류를 하면서 그 예를 들어서 유학을 왔다. 유학은 이제 우리가 나중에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만은 예, 디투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이제 그 기호들이 있죠. 그죠? 유학은 여러분 이제 미국에 유학하신 분들 계시죠. 우리 학생들 중에서도 <laughs> 어, 미국에 뭐 이제 뭐 교환 학생이라든지 또는 이제 다른 어, 뭐 자격으로 이렇게 한번 갔다 온 적도 있으시겠죠. 미국 같은 데는 이제 유학을 이제 에프 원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정해진 하나의 어떤 그 기호들이죠. 그죠? 그래서 아, 여기서 이제 한국에 유학을 와가지고 어떤 경우가 생깁니까? 여기서 취업을 할 수도 있고, 그죠? 여기서 또, 아, 내가 여기 한국에 석사로 왔어. 또는 학부생으로 왔어. 아, 근데 한국에 있어 보니까 나, 어, 필리핀 사람이야. 나, 어, 이, 어, 어디입니까? 예를 들면 방글라데시 또는 뭐 인도, 뭐 다른 나라에서 왔어요. 그런데 아, 나는 하-, 베-, 베트남에서 왔어요. 난 우리나라에 돌아가면 나는 한, 한국 관련된 것을 가르치고 싶어요. 따라서 교수하고 싶어요. 그러려면은 아, 한국에서 박사를 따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또 이제 어드밴스드 클래스, 그죠? 어드밴스드 코스, 그죠? 예를 들면은 뭐 석사, 박사, 뭐 이런 과정을 진학하게 되죠. 그죠? 진학을 하거나 또는 이제 이러다가 이제 예, 좋은 분들을 만나서 결혼을 할 수도 있고, 그죠? 예. 결혼할 수도 있고 또 이러다가 이제 다른 자격으로 변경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자격 변경을 통해서 나중에 영주권을 딸 수도 있겠죠. 영주권. 그죠? 영주권을 우리가 이제 에프 파이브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영주권을 딴 이후에 우리가 아, 나는 이제 한국 국민 되고 싶어. 그러면 이제 소위 귀화라고 하는 귀화, 소위 어, 한국 국적, 소위 국적을 따게 되는 그런 이제 과정들이 있죠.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런 흐름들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은 출입국 관리법에서 이제 국적법으로 이어지는, 또 자격이 처음에는 단순 다른, 어, 체류 자격, 예를 들면은 체류 자격도 우리가 이제 만나보겠습니다만은 단기가 있고, 단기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장기가 있거든요. 이것도 각각의 이제 또, 어, 다른 자격이기 때문에 일정한 또 서류라든지 예, 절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다를 수가 있겠죠. 그죠? 예. 뭐 너무 서두가 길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흐름을 가지고 과연 이것과 관련해서 여러분과 같이 배우게 될 우리 출입국 관리법은 어떻게 이것이 이제 되어 있는지, 예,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어, 미국 헌법에 대해서 한번 이제 나눠본 분들 계실 겁니다. 이 자리에는 이제 그래서 오늘은 이 출입국관리법에 대해서 좀 더 법령에 대해서 법, 법이죠, 그죠? 영은 오늘은 가르치는 게 아니고 출입국관리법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